자, 제가 일반 휴대폰 거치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촬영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머리에 캠코더를 썼고요. 하나씩 제품을 설명할게요. 이게 기본 베이스예요. 브로디에서 나오는 제품이고요. 이게 볼 마운트, 이게 일반 휴대폰 거치대예요. 이거를 이렇게 조립을 하고 이렇게 조립을 해서 쓰는 거예요. 항상 모든 일이 다 그렇듯이 이 중국산, 얘는 중국산인데 중국산 제품은 항상 숙제를 줘요. 여기 보면 이제 아이고, 예, 여기 보면 볼을 여기에 체결을 해야 되는데 살짝 걸어 놓고 이렇게 딱 끼면 조였을 때 이게 좀 헐렁헐렁해요. 그래서 우리가 별도로 고무 가스켓 같은 걸 찾았고, 요 가스켓, 저희가 요 거치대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요 가스켓을 동봉을 해드릴 건데, 가스켓을 요 안에다가 삽입을 해요. 조금 사이즈가 크니까 잘, 요 드라이버 있으셔야 되니까요. 어차피 드라이버로 잘 밀어 넣으시면, 대충 밀어 넣으시면 볼과 함께 체결이 되니까요. 이렇게 하고 망가지지 않게 이렇게 하고 볼 체결한 다음에 꽉 조이면 이제 어느 정도 흔들림 없이 잘 고정이 됩니다. 뻑뻑하게 <clears throat> 한번 꽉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브로디 기본 베이스에 얘를 이렇게 조립을 해야 돼요. 나사도 동봉이 다 되어 있어요. 이 구멍이 살짝만 뚫려 있기 때문에 좀 힘을 줘서 조여줘야 됩니다. 하나를 이렇게 조여 놓으시고 대각선 방향에 나사를 또 체결을 해주세요. 제가 한 번에 다 안 조이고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에 다 안 조여야 조립하기가 편합니다. 마지막에 걸리는 나사부터 그냥 다 조여주세요.
적당히, 이 쇳덩어리가 아니니까요. 적당히 조여주세요. 예, 이렇게 뒷부분에 튀어나오기는 하는데 이 부분 어쩔 수 없고요. 조이면서 손 다치지 않게 조심히 해서 꽉 누르고 돌려주시면 일단 요 기본 거치대 조립은 완료가 됐어요. 요 상태에서 이제 차량에 이따가 또 영상을 하나 찍어 드릴 텐데, 여기 요 부분은 이제 휴대폰 밑으로 떨어지지 말라고 하는 거고, <clears throat> 휴대폰을 올려놓고 고정을 할 때는 이렇게 좁히면 되고, 뒤에 요 버튼 이렇게 누르면 벌어집니다. 이게 이 거치대 자체에 대해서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이게 어차피 중국에서 저렴하게 기획이 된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주행 중에 요 부분이 잡소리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휴대폰을 홀딩하지 않았을 때도 얘네들이 흔들려서 잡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, 휴대폰을 홀딩하지 않을 때, 홀딩할 때는 꽉 조여 놓으니까 잡소리 안 나요. 근데 휴대폰을 홀딩하지 않고 그냥 간다, 그럼 그냥 이거 오므려 주세요. 그러면 소리 안 나니까. 여기까지만 일단 잘 알아두시고요. 제품은 총 3가지예요. 브로디 기본 베이스, 볼 마운트, 거치대, 이렇게 3개를 구입을 하셔야 이 세트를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거치대 부분이 바뀌면서 무선 충전 거치대가 되는 거고요. 이 거치대 부분은 요런 17mm 볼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을 쓰고 계신 분이라면 여기 볼까지만 구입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1, 2, 3, 2번까지만 구입을 하시면 기존에 보유한 거치대가 요 17mm 볼 호환 규격이라면 같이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예전에 시즌 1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볼 이후를 구매하시면 돼요. 얘까지는 있으시니까. 여기에는 제가 순간 접착제나 볼트 같은 걸로 기존에 시즌 1 제품은 조립을 해놨었는데 그거를 다 풀면 돼요. 풀고 그 순간 접착제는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로 넣어서 살살 제끼면 얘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파손되지 않고 떨어질 겁니다. 떨어진 다음에 요 볼 베이스만 조립을 해서 이렇게 쓰시면은 가로 보기, 세로 보기 다 쓸 수 있어요. 제가 차량에 조립하는 부분 다시 영상을 찍어서 또 올려드릴게요.